一、二、三，
大家好。 안녕하세요. 저는 중어중문학과 17학번 김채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여대 중어중문학과 19학번 권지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어중문학과 20학번 최주입니다.
네, 서울여대 중문TV 진행을 맡은 권지혜입니다. 오늘 채희하고와 지우하고와 함께 서울여대 중어중문학과 완벽 탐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서울여대 하면 중문TV 외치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서울여대
중문TV!
학교에 입학하실 예비 학우분들, 또 새내기 학우분들께서 궁금해하실 질문들을 골라 저희가 하나씩 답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바로민재 전형으로 들어왔습니다. 당시 31대 1이라는 정말 엄청난 경쟁률을 기록했던 것이 제 기억에 남는데요. 고등학교 1학년 때까지는 제가 중국에 대한 진로를 확실히 정하지 못해서 조금 혼란스러운 시간을 보냈었는데 2학년 때부터는 중국에 대한 진로를 확실히 잡고 또 다양한 활동들을 하면서 중국에 대한 그런 진학을 확고히 했었습니다. 그 활동 같은 경우에는 저는 중국 문학 동아리, 중국 문화 활동, 또 중국 교과서 TF팀과 같은 활동들을 자주 진행을 했고요. 다른 과목 과제에서도 중국을 함께 넣을 수 있으면 중국을 넣어서 같이 할 수 있게끔 최대한 중국과 관련된 활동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또 자기소개서에 사실 넣을 수 있는 내용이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활동을 많이 하지 않으셨다고 해도 조급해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느끼신 의미 있는 활동, 중요한 활동들을 또 몇 가지 골라서 진심을 담아서 자기소개서에 쓰시면 충분히 그 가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학생부 종합전형에는 면접이 있잖아요. 저는 면접 준비도 정말 열심히 했었던 것 같은데요. 저는 자기소개서를 바탕으로 예상 질문을 100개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100개에 따른 답변을 다 만들어서 어떠한 질문이 와도 당황하지 않고 차분히 대답할 수 있는 그런 예상 질문과 답변을 만들어 보았고, 또 담임 선생님과 친구들과 함께 모의 면접을 진행해서 또 면접의 말투나 손짓, 또 눈 시선 처리, 목소리 크기 이런 세세한 부분까지 다 잡아서 면접관님들이 보시기에 조금 더 자연스러운 학생이 될 수 있도록 많이 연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왜 서울여대 중어중문학과를 택하셨는지 그 이유 또한 궁금합니다.
제가 여러 인서울 대학교 중에 저희 서울여대를 선택하게 된 것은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먼저 저희 학교 서울여대 중어중문학과는 교직 이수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가장 이끌렸는데요. 당시 중국어 선생님으로 진로를 정했던 저는 교직 이수가 가능한 서울여대에 원서를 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학교 슬로건 중 하나가 Learn to Share, Share to Learn이 있는데요. 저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중국어 멘토링 봉사활동을 하면서 이 친구들에게 가르치기 위하여 먼저 제 기초를 단단히 다지게 되고 또 그 친구들에게 교육 봉사를 하면서 그 친구들이 어떤 것을 어려워하는지 또 어떤 것을 배우고 싶어 하는지 등을 그 친구들을 보고 배우며 티칭 스킬이라든지 아니면 제 자신의 공부를 더 단단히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학교 면접을 볼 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느냐라고 묻는 물음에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제가 2년간 중국어 멘토링 봉사 활동을 하며 해왔던 것들이 저희 학교가 찾는 인재상에 부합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학교에 와서 지금까지 실천해왔던 것들을 저희 학교에서 더 많은 지식을 배우며 꾸준히 실천해 나가고 싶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던 게 기억에 남습니다. 네.
저도 지금 채희학우님의 답변을 듣고 조금 놀랐던 게 저도 학교 슬로건을 보고 이 학교를 선택했던 이유와 비슷한 것 같아서인데요. 저는 2년간 함께 해왔던 담임 선생님께서 서울여대 인재상을 보시고 저와 잘 맞는 것 같다고 추천해 주셔서 서울여대 대학교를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도 혼자 하는 것보다는 좀 같이 하는 그런 공동체에서의 삶을 상당히 좋아했는데요. 그래서 함께하면서 결과를 이뤄내고 공동체 속에서 배우는 것이 혼자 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겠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서울여대 슬로건인 우리는 나보다 강하다인 것을 보고 다른 대학과는 달리 공동체의 힘을 통해 더 많은 것을 경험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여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중어중문학과는 아무래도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학과이다 보니 아무래도 중국어를 배운 적이 없는 친구들의 경우 실력이 낮아도 중어중문학과에 들어도 괜찮을까에 대한 고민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 또한 입학하기 전 뒤처지지 않을까에 대한 많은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제 경우에는 고등학교 2학년 때 선택 과목으로 제2 외국어를 중국어로 선택해 1학년 동안 배운 것 외에는 따로 배운 적은 없습니다. 하지만 막상 입학해보니 저 외에도 중국어를 대학교에 와서 처음 배우는 친구들이 꽤 상당히 많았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다 같이 처음부터 차근차근 배워나가는 학교 학업 시스템인 것 같아 딱히 첫 학기에는 부담감을 가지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여대의 경우 학점을 받기 어렵다는 얘기가 많은데요. 정말로 실제로도 학점을 받기 어려운지 그것 또한 궁금합니다.
제가 먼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저는 고등학교 때 여대에서 학점 따기 힘들다는 얘기를 들으면 좀 부정적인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좀 경쟁이 너무 치열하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학교를 다니면서 본 여대는 그게 아니에요. 다들 정말 열심히 하거든요. 근데 혼자서 열심히 하지 않아요. 정말 다 같이 열심히 하고 팀 프로젝트를 하더라도 본인의 몫을 충실히 해내고 또 따라오기 힘들어하는 학우가 있으면 그 학우를 도와서 같이 팀 프로젝트를 완성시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과목을 정말 열심히 공부하시고 따라가신다면은 충분히 학점 잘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첫 번째 주제를 마치고 두 번째 주제인 선배들이 말하는 찐 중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선배들의 경험을 통해 중어중문학과의 진정한 모습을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먼저 중국어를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요? 자신만의 공부 방법에 대해 알려주세요에 대한 질문이 있습니다. 이 질문은 채희하고와 지우하고의 순서대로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학교 서울여대에 오시면은 한국어 도우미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일본, 중국, 대만, 러시아, 베트남 되게 다양한 나라에서 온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의 한국어를 도와주는 봉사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 친구들과 교류를 하고 또 그 프로그램이 3개월 단위로 이어지는데 프로그램이 끝나고도 저는 그곳에서 사귄 친구들과 지금까지도 교류를 하면서 같이 맛있는 걸 먹으러도 놀러 다니고 한국의 문화 체험도 하고 또 한국어와 중국어 서로 언어 교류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희 학교에서 꼭 이 프로그램 체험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의 경우에는 수업 시간에 교수님들이 과제 내주시는 것을 미루지 않고 수업 시간의 내용을 상기하며 과제를 받은 날 바로바로 공부하는 것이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확실히 새로운 언어를 배우기 위해서는 반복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중국어를 외울 때는 한자뿐만이 아니라 성조도 같이 외워야 하기 때문에 많이 발음하면서 한자를 연상하며 외웠던 것 같습니다. 또한 발음을 많이 하며 익힌 한자들의 경우 많이 써보면서 연습을 하는 것이 가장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역시 재학 중인 선배님들의 노하우다 보니 더 확 와닿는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추천하는 중어중문학과 수업에 대한 질문입니다. 네, 지우 학우부터 먼저 말씀해 주실까요?
네, 저는 기초 중국어 회화 수업을 가장 추천합니다. 아직 많은 수업을 접해보진 않았지만 2학년 때부터는 중급 중국어 회화 수업을 필수로 들어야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중국어 실력이 없기 때문에 말 그대로 기초 실력을 쌓기 위해서 기초 중국어 수업을 들었습니다.
제가 추천드릴 과목은 중국 문화 입문 수업입니다. 중문학과에 들어오면 꼭 들어야 하시는 수업이 중국 문학 수업인데요.
아무래도 새내기 분들께서 처음 들어오셨을 때 중국 문학이 정말 생소하고 낯설어서 상당히 어렵게 느껴지실 친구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때문에 문학을 처음 배울 때가 가장 중요할 텐데요. 중국 문학 입문 수업을 들으면 중국 문학에 대한 낯설지 않고 좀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고요. 또 중간중간 문학이 발생하게 된 역사 배경이나 또 관련 영화들을 상당히 많이 보여주시기 때문에 조금 더 문학을 인상적으로 수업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중국과 관련된 시사 수업, 또 중국 영화 수업, 또 문학과 관련된 수업 등 다양한 수업이 있으니 나중에 참고하셔서 수강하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은 중어중문학과 소학회 시간입니다. 드디어 이 시간이 왔네요. 네, 그럼 제가 먼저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어중문학과 소학회는 중국 명문 감상학회, 원어 연극학회, 노래학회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중어중문학과 학생들에게 이제 중어중문학과 1학년 학생들에게 소학회는 필수인데요. 그래서 이 소학회 소개를 조금 더 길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국 명문 감상학회는 중국의 고전시가를 감상하며 학회원마다 시 한 수를 외워 중문인의 밤 행사날 시낭송 대회에 참가하게 되는데요. 학회원이 아니더라도 고전시가에 관심이 있는 학우라면 누구든지 참여가 가능한 행사입니다. 작년 시낭송 대회 영상을 같이 한번 보실까요?
转朱阁，低绮户，照红颜。不应有恨，何时长向别时圆。
노래학회는 약 10명 내외의 동기들과 함께 모여 중국어로 노래를 부르는 학회입니다. 제가 노래학회를 잘 들어가지 않아서 자세히는 모르지만 중문인의 밤 때 보니까 노래와 율동을 하는 학회로 보이더라고요. 네, 다른 학회들보다 노래로 통해서 중국어를 함께 하기 때문에 조금 수월하게 할 수 있는 학회라고 생각이 듭니다. 중국어로 노래를 통해서 동기들과 함께 하고 싶다면 노래학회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같이 영상을 함께 보실까요? 연극학회는 또 대략 10명 이상의 또 혹은 10명 이하의 동기들과 함께 중국어로 이제 연극을 올리는 학회입니다.
작년에는 안녕 18반이라는 중국 영화를 연극화하여 무대에 올렸습니다. 그렇다면 작년 연극학회 영상 같이 보실까요?
苗苗，苗苗，是我们。苗姐，你别跑，这次我们来跑。
苗苗，你往楼下看。
네, 영상 잘 보셨나요? 네, 저는 이때 동기들과 가장 많이 친해져서 19학번 동기들과 모여서 학예 MT를 다녀올 정도로 정말 많이 친해졌었습니다. 연극학회는 정말 소학회의 꽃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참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중어중문학과 행사 소개에 대한 질문입니다. 그 소개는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문인의 밤은 중어중문학과의 가장 큰 행사라고 할 수 있는데요. 모든 학계가 한 학기 동안 준비하는 그런 무대를 선보이는 날이에요. 거의 대부분의 학우들을 이 행사에서 만나실 수 있으십니다. 네, 중문과 교수님들과 내빈들을 초대해서 함께하는 만큼 가장 큰 스케일과 화려함을 자랑하는 중문과의 가장 대표 행사입니다. 네, 지금까지 선배님들과 함께하는 찐 중문 질의응답 시간이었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네, 저희의 답변이 중어중문과에 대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릴 수 있길 바랍니다. 네, 여기에 그치지 않고 서울여자대학교 중어중문학과 교수님을 모셔서 중어중문학과의 비전과 또 진로까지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중어중문학과 학과장을 맡고 계신 유결 교수님과 함께 질의응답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저희 중어중문학과에 진학을 하면 언어를 배우는 것뿐만 아니라 또 무엇을 배우게 되는지 중어중문학과의 교과과정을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교수님께서 얘기해 주시겠어요?
네. 먼저 제가 중국 사람이라서 한국말 좀 서툴렀는데 친구 여러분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중문과 들어와니까 중문과 대해는 중국어 전공 과정을 조금 공부하게 될 거예요. 친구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중문과 대해서 언어, 문화 이런 깊게 전공돼서 우리 차츰차츰 공부하게 될 거예요.
네, 더 많은 교과 과정이 궁금하신 학생분들은 저희 서울여자대학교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중어중문학과 교과 과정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어문학과를 진학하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아마 교환학생에 관심을 많이 가질 것 같은데요. 교환학생은 우리 학과에서 몇 명 정도 가는지, 또 간다면 어느 정도 기간을 가고 지역은 어디로 가는지 얘기해 주세요.
이거 사실을 제가 제일 많이 대답하는 문제 같아요.
네.
예, 우리 친구 여러분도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사실은 해마다 학교 요구 따라서 이 인원수를 좀 변동 사항이 있습니다. 예, 네, 크게 나누면 우리 인문대 중국 북경에 있는 중국 인민대학교 그런 중문과되는 교류한 프로그램 있습니다. 적었을 때 한 두세 명 정도 보낼 수 있고 만났을 때 한 10명 가까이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이것뿐만 아니고 인문대뿐만 아니고 다른 지역에서 다른 학교에서 우리도 학교 이런 프로그램, 예, 교환학생 프로그램 잘 돼 있습니다. 예, 예를 들어 보면 근데 이거를 중문과뿐만 아니고 모두 학교 학생이 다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예.
네.
그거를 조금 지역 다양하게 돼 있습니다. 학교도. 예. 예를 들어 보면 북쪽에 북경대, 청와대, 중국 제일 유명한 대학교죠. 예, 인민대 물론이고 상해, 예, 그 다음에 후난, 예, 후난, 사천, 예, 광동, 예, 이런 북쪽에부터 남쪽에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여러 가지 학교를 교환할 수가 있는 프로그램 잘 돼 있습니다.
네. 사천. 네, 저 17학번 동기들을 보더라도 북경의 칭화대학교나 아니면 상해로 가서 1년간 연수를 하고 온 뒤에 굉장히 중국어 실력이 많이 향상이 되어 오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더 궁금하시다면 저희 학교 홈페이지에서 자세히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신의 진로를 또 확고히 하고 싶은 친구들은 대입을 준비하면서 그와 동시에 본인의 더 먼 미래의 진로, 취업까지도 고민을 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중어중문학과 졸업 후 선배님들의 진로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이거를 제일 중요한 문제겠네. 그렇죠. <laughs> 우리 인생이 도대체 어떻게 잡아야 될지, 어떻게 내가 더 보람 있게 살아나가는지 늘 고민이죠. 예. 취직은 요즘에 점점 어려워지는 거 보면 친구들 많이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구체적으로 설명해드리면 우리 큰 덩어리 이렇게 크게 나누면 먼저 우리 연구하고 교육 방면을 중국어에 진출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를 들어 보면 어느 친구 졸업한 뒤에 대학원에 계속 진학됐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어가면 중국어 연구적으로 좀 많이 가게 돼요. 또 어느 친구를 중국어 가르치거나 어학원에서 가르치기도 하고 또 우리 학과에서 제일 좋은 포인트 부분, 경험 학생뿐만 아니고 교지 수업도 있거든요.
맞아요. 교직 이수.
예, 예, 그렇죠. 예, 좀 어렵기 다 어렵죠. 그렇죠. 예, 근데 교지 공부하게 되면 우리도 물론 시험 쳐야 되죠.
그렇죠.
예, 그 시험 치고는 우리 선생님 될 수 있죠.
네.
그럼 다른 친구들한테 중국어, 중국 문화, 중국 문화를 가르쳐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런 거 교육하고 연구적으로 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 그 문화 방송 이런 부분도 갈 수가 있습니다. 예. 어느 친구를 기자가 되고 싶어요. 예, 이런 글을 잘 쓰니까. 제가 아는 기로 좀 한참 되는 일이지만 어느 친구가 어느 출판사가 편집, 예, 이런 직업을 찾았습니다. 예. 그 다음에 우리 그거 뭐지? 제일 많이 취직되는 부분이 그 무예하고 무예 이런 부분이더라고요. 회사, 예, 예, 무역 맞아요.
무역. 무역.
貿易, 무역. 예. 그러니까 회사원 신분으로 조금 취직가 되는 친구 제일 많고요. 그 다음에 관광하고 서비스 그런 부분이 더 많이 취직가 되더라고요.
네네.
관광하는 친구를 조금 꿈을 갖고 있는 건 좀 있고요. 근데 제가 아는 기로 그거 가이드 이런 또 자격증을 이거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네, 관광 가이드. 네네.
예. 서비스 하면은 또 많은 친구 호텔이야?
호텔리어.
예, 예, 이런 직업가 조금 관심가 있더라고요.
네.
어느 친구 대학교 공부할 때 먼저 그런 장소 가서 알바, 인턴 한 적가 있어요.
네네, 인턴.
예. 너무 그쪽에 관심가 있다 보니까 나중에 졸업해서 진짜 인테리어? <laughs> 호텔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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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직업이 잡더라고요.
호텔리어.
예. 그 다음에 요즘에 새롭게 나와는 직업라고 아니고, 근데 조금 새로운 되는 친구가 있어요.
네.
바로 그 정부 행정 공무원이에요. 예. 이거 저도 깜짝 놀랐어요.
네.
이 친구를 경찰 공무원이 됐어요.
오, 경찰.
그 경찰 부서에서 그런 중국 외사 그런 예, 전문 그런 시험가 있거든요.
아, 외사계. 네. 네네.
자기가 중국어도 잘하고도 좋아하니까 그쪽으로 공부하고 시험 통과하고 경찰 공무원 됐어요. 그 친구 와서 우리 친구한테 다시 그렇게 스피치, 프레젠테이션도 해줬어요.
네.
전화번호도 남기고 필요하면 잘 도와주고 싶다고. 예. 그러니까 여러 분야에서 우리 선배님 많이 좀 고고로가 있긴 하지만 필요하면 자꾸 도움 진짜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래서 친구들 중국어 열정 가지고 이 노래 가지고 제 생각에는 하고 싶으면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네. 정말 중국어를 도구 삼아서 많은 곳에 활용을 할 수 있으니까요. 중어중문학과에 진학해서 본인의 꿈을 좀 더 확장시켜 나가시길 바랍니다.
네, 그렇다면 교수님께서는 어떤 학생들에게 우리 중어중문학과를 추천하시나요?
네, 그래서 중문과 선택하고 싶으면 친구들 진짜 중문과 사랑해야 됩니다. <laughs> 나중에 하다가 아, 이거 중국어 너무 어려워. 나가 그만할래. 그럼 너희 시간하고 인생을 조금 아까울 것 같습니다.
네.
네, 제 생각은. 그래서 중국 대하는 관심이 있고 또 중국어, 중국 문화 이용해서 너희 이 세상을 너희 꿈을 펼치고 싶어하는 친구, 제 생각을 중문과를 들어왔습니다. 오세요. 응.
아, 네, 그럼 저희 지금까지 유결 교수님과 함께 질의응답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유결 교수님께서 강의하시는 다양하고 또 유익한 수업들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저희 학과에 진학해서 교수님을 강의실에서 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중국 매듭 체험으로 중국의 문화를 잠깐 경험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에서 중국 매듭은 중국어로 쫑궈제라고 하는데요. 중국 매듭은 실용적이고 장식을 아름답게 도와주며 길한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옛날부터 중국 사람들은 사랑 고백을 할 때도 매듭으로 많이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비단끈으로 여러 개의 매듭을 하나로 엮어 두 사람이 영원히 한 마음이라는 뜻을 가진 동심결을 만들어 선물할 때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럼 중국 매듭을 한번 보실까요?
네, 이게 여러분들이 만드시게 될 중국 매듭 키트인데요. 이 윗부분이 바로 중국 매듭이에요. 이 윗부분이 달린 것을 복자 윗부분에 엮어주시고 하단부를 아래쪽에 묶어주시면 이렇게 중국 매듭이 완성이 됩니다.
네, 이렇게 중국 매듭까지 함께 보시면서 중국의 문화까지 경험하는 서울여대 중문TV였습니다. 아쉽게도 이제 촬영을 마무리해야 되는 시간이 다가왔는데요. 저의 소감으로 촬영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로 학교에 가지 못해서 후배들, 동기들, 선배님들, 또 교수님들까지 못 봐서 일상생활이 너무너무 그립고 아쉬운 이번 학기였는데 이렇게 중문학과의 매력을 소개하면서 또 추억들을 공유하고 학교생활의 기쁨을 잠시나마 회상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또 지금 보고 계실 친구들이 지금 누구보다 가장 걱정되고 불안할 시기를 겪고 있을 것 같은데요. 결국 누가 끝까지 하냐에 따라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시고 파이팅 하셔서 여러분들 끝에 모두 행복한 결과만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서울여대 중문TV였습니다. 내년에 학교에서 만나요.